종로구 의원들이 지난 3일 해명 아이들 놀이터 개장식에 참석했습니다. 종로구의회가 지역 내 봄맞이 대청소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종로의정뉴스입니다. 종로구 의원들 해명 아이들 놀이터 개장식 참석 소식으로 종로의정뉴스 시작합니다. 종로구 의원들이 지난 3일 해명 아이들 놀이터 개장식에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19 확산 예방을 위해 참여 인원을 최소화한 가운데 종로구 의원들과 이낙연 국회의원, 김영종 종로구청장 등 30여 명이 참석했으며 해명 아이들 놀이터 조성사업 경과보고, 유공자 표창, 설계 의도 설명, 인사 말씀 및 축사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2019년 4월 25일 종로구의회 전영준 의원이 제284회 임시회 제2차 본회의에서 해명 가압장 건물이 노후화됐을 뿐 아니라 아이들 교통사고 위험이 있다는 문제점을 지적하고 아이들 극장과 연계한 놀이터 조성을 제안하는 한편 인근 학부모 등 주민들의 서명을 받아 놀이터를 개장하게 됐습니다.
코로나19로 지친 주민들과 아이들에게 커다란 위안과 즐거움이 되리라 믿습니다. 이곳에 뛰어노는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커질수록 우리 종로 미래도 더욱 활기차게 밝아질 것입니다.
이번에 조성된 놀이터는 친환경 놀이터를 지향한 태양광 패널 설치, 도시경관 개선을 위한 야간 경관 조명, 장애인 편의를 위한 리프트 설치 등 다각도로 세심하게 검토한 후 조성돼 아이들을 위한 위안과 즐거움이 될 것이라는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 종로구의회가 지역 내 봄맞이 대청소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먼저 지난 9일 종로구 의원들은 대학로 마로니에 공원 일대에서 열린 새봄맞이 새마을 클린데이 행사에 참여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코로나19 예방 차원에서 공원시설의 방역소독 및 대청소, 나무 심기 묘목 배분, 재활용품 배출 방법 시연 등으로 이루어졌는데요. 의원들은 직접 공원 방역과 대청소를 하는 등 구슬땀을 흘렸습니다. 다음으로 지난 14일 의원들은 바르게 살기 운동 종로구 협의회 주관으로 열린 봄맞이 대청소 행사에 참여했는데요. 바르게 살기 운동 휘호석을 세척하고 종로 1가에서 종로 3가 일대의 묵은 쓰레기 수거를 하는 등 깨끗한 종로 만들기에 앞장섰습니다.
종로 의정뉴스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